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음 휴대폰 굳폰입니다. 오늘은 단통법 폐지 소식과 함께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부터 판매원들의 상술을 피하는 꿀팁까지 쑥쑥 알려드릴게요. 시작해볼까요? 단통법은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으로 소비자가 단말기 가격을 공평하게 구매하기 위해 2014년에 만들어진 방안이었습니다. 취지는 좋았으나 지원금 상한선을 만들어 판매점들을 제재하여 아이러니하게도 소비자 모두가 단말기를 비싸게 사는 결말을 도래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기값이 단번에 몇십만 원 이상 폭등하게 되었고 SKT, KT, LG U+ 통신사만 호황을 누리는 일이 되었습니다. 결국 여러 문제가 불거져 2025년 6월부터 단통법 폐지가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단통법이 폐지되어 지원금 상한선이 없어진다고 휴대폰 가격이 더 저렴해질까요? 방심은 금물. 단통법 폐지 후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늘어난다면 그만큼 판매원들의 상술이 더 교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제대로 알고 혜택도 받을 건 받으면서 똑똑한 소비를 해야 합니다. 휴대폰 구매 시 우리는 매장에서 휴대폰 기기값에 통신비를 더한 총 비용, 거기에 공시지원금과 매장지원금을 받고 구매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기기값 100만원짜리 휴대폰을 구매할 때 월 9만원 요금제에 24개월이면 총 316만원이 됩니다. 여기서 지원금 두 가지를 받을 수 있는데요. 통신사에서 주는 공시지원금과 판매점에서 주는 추가 지원금, 즉 매장 지원금입니다. 단통법 폐지 이후에는 이 매장지원금 제재가 풀리면서 매장 간의 추가 지원금이 오르락 내리락 시장 경쟁을 야기하고 휴대폰 가격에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를 잘 이해하고 알아본다면 휴대폰 구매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속을 수 있는 교묘한 말에 주의해볼까요? 호갱 방지 꿀팁! 판매원들의 흔한 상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요금 할인 넣어드릴게요. 이건 속지 마세요. 통신사가 제공하는 선택 약정 할인일 뿐 판매원의 호의가 아닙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할인입니다. 2년 뒤 기기 반납 조건으로 기기값 50% 할인. 반납 조건부 할부는 함정입니다. 2년 뒤에 기기를 반납해야 할 뿐만 아니라 파손 시 수리비 폭탄까지 맞을 수 있습니다. 같은 통신사로만 재가입해야 한다는 제한도 있으니 절대 속지 마세요. 카드 할인을 넣어드릴게요. 제휴카드를 만들어 휴대폰 값을 선 결제 후 한 달에 카드값 30만원 이상 사용해야 결제한 금액에서 할인받는 구조입니다. 실적을 채우지 못하면 할인받는 금액 그대로 내야 합니다. 주의하세요. 실구매가 0원. 실구매가는 일부 악질 판매원이 만들어낸 단어입니다. 조건을 다 따져보면 결국 할인은 없거나 내가 더 많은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특별 할인 넣어드릴게요. 기기 반납 조건 할인입니다.
카드 할인 프로모션 등등 이 외에도 조건이 있거나 추가금을 요구할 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오세요. 요금제 플러스 부가서비스 총요금 플러스 기기값. 이것이 내가 최종적으로 부담해야 할 금액이니 꼭 기억하고 따져 보아야만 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굳폰으로 오세요. 카톡 채널을 통한 문의도 환영합니다. 저희 굳폰에서는 지원금 최대, 부가서비스 최저, 투명한 요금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휴대폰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립니다. 여러분은 단통법 폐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다음 휴대폰 굳폰에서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